안녕하세요. 새빛전원교회를 섬기는 손광수 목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로잔 한국 대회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어, 기도했으면 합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스위스 로잔에서 시작된 어, 로잔 선교 대회가 벌써 오십 주년이 되었습니다. 이제 사 차 대회를 맞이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대회를 한국에서 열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코로나 이후에 영적 패배주의에 사로잡힌 우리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다시 한번 일깨우고 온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함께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회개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영광과 주의 나라를 구하며 이 로잔 선교 대회를 위해서 어, 기도했으면 합니다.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며 함께 어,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.